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전자입니다. 벌써 이제 8월 2일 월요일이 왔어요. 여러분들 월요일. 진짜 휴일이 금방 지나가는 것 같아요. 금방 지나가는 것 같고, 지금 보면 8월 1, 2, 3 대부분 보면 휴가철인 것 같더라고요. 휴가철인데 여러분들 다들 쉬고 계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쉬실 때 푹 쉬고 놀 때 푹 쉬고 재밌게 노세요. 재밌게 노시면 됩니다. 푹 쉬고 재밌게 놀다 보면은 스트레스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또 기분 전환도 하고, 틈틈이 삼성전자 관련된 소식도 들어주셨으면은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전자가 열심히 여러분들의 멘탈 관리 위해서 열심히 떠들어 댈게요. 듣다 보면은 여러분들 삼성에 대해서 박사급 될 겁니다. 박사급. 누구 못지않더라도 삼성에 대해서 두루두루 알 수 있을 거예요. 그 정도만 해도 여러분들 선방하는 겁니다. 올해 들어서 보니까 동학개미들이 삼성전자를 무려 26조 원에 샀어요. 26조 원. 26조 원을 넘게 매수를 했다고 하네요. 순매수. 역시 우리 개미들 삼성전자 사랑은 진짜 특급 사랑 이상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살 줄 몰랐어요. 응? 대부분 보면은 그냥 어느 정도 그냥 사고 팔고 떠날 줄 아는데 잘 떠나지도 않아. 보면은. 왜 그런지 모르겠어. 우리 개미들. 삼성전자가 그렇게 좋은가? 하여튼간 동학개미로 불리는 우리 국내 개인 투자자들이 올 들어서 삼성전자 26조 원 넘게 순매수했고요. 반도체 메모리 슈퍼사이클 고점 우려로 인해서 외국인들이 순매도세를 지속을 해요. 그 다음에 최근 수개월째 주가는 약간 부진한 흐름이었습니다. 오히려 개인들은 저가 매수 기회로 봐. 지금이 저가 매수야 하면서 저가 매수로 이제 집중적으로 매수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줍줍해야 돼. 줍줍. 우리 개미들 진짜 엄청나게 지금 줍줍하고 있어요. 참 당황스럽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그러다 보니까 뭐 외인들과 기관들이 멘붕이 오는 거야. 도대체 뭐야? 좀 털어내려고 했더니 계속 사는 거야. 더 이상 떨어지지도 않아. 뭐 자꾸 사주니까 이제 딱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응? 더 떨어뜨릴 수도 없어. 떨어지면은 지들도 손해거든. 솔직히 또 살려고 하면 또 비싼 값에 사잖아요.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laughs> 지금 그런 약간 줄다리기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옛날에 개미가 아니다. 옛날에 호구 개미가 아니에요. 대단합니다. 우리 개미 투자들. 개인들은 올 들어서 전날까지 한 26조 7,538억 원, 3억 2,255만 주를 했어. 3억 2,255만 주. 아, 삼성전자 많이 샀다. 응?
한 이달 들어서 이제 2조 7,391억 원어치를 순매수를 한 겁니다. 이달만. 외국인은 올 들어서 13조 478억 정도를 순매도를 했습니다. 이달에만 2조 1,538억 원을 내다 파는 거야. 팔았는데 얘들도 당황스러울 거예요. 판 게 맞는지 안 맞는지 조금 아리송할 겁니다. 특히 외국인은 지난 16일부터 10거래일 연속 순매도세를 이어가요. 순매도세를 이어가면서 삼성전자의 주가 하락을 이끕니다. 그리고 삼전의 그 2분기 견고한 실적이 발표된 전날에도 2천억 원이 넘는 2천억 원, 2천억 원, 2천 넘는 주식을 팔아요. 팔면서 순매도세로 가면 순매도세. 열심히 팝니다. 열심히 팔아라. 니들은 팔아. 우리는 살게 하면서 사는 겁니다, 지금. 그래도 이런 생각을 할 거야. 야, 9만원대, 8만원대 사는 것보다는 7만원대 사는 게 그래도 뭐 저렴하지 않겠어? 그러면서도 7만원대, 78,000원 이때 또 열심히 사요. 응? 누가 사지 말라 해도 그 말을 듣지도 않습니다. 일단은 삼성전자는 올해 초 반도체 메모리 그 슈퍼사이클 기대로 10만 전자 문턱까지 갈 뻔했잖아요. 갔는데 결국 갑자기 너무 치솟아 버리니까 이제 결국은 이제 조정받고 이제 거의 우하향, 우상향이 아니고 우하향으로 이제 곡선을 내리는 겁니다. 우하향으로, 우하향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쫙 올라갔다가 쫙 내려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메모리 시장의 고점 우려, 고점이다. 고점 우려가 반영되면서 이달 들어서 8만 전자도 깨졌죠. 8만도 이제 깨지고 이제 7만 전자로 지금 돌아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 7만 8천 원대로 이제 후퇴를 하긴 했어요. 일단 시장에서는 삼전의 주가 전망이 현재 엇갈리고 있어. 전날에 발표한 그 삼전의 그 2분기 실적을 토대로 주가 바닥론이 대세인 것 같은데 또 메모리 수요 둔화 우려도 여전하다, 뭐 그런 이야기들도 있고, 하여간 삼전의 2분기 영업이익이 반도체 부분에서 한 2배 이상 증가하면서요, 34% 증가한 12조 5,680억 원을 기록을 했어요. 영업이익은 또 잘 나와, 굉장히 삼성전자. 그럼 돈도 잘 버는 기업이니까 걱정할 게 없어. 그러다 보니까 개미 투자자들은 야, 필요 없어. 이게 보면은 또 뭐 외인과 기관의 장난질이야. 어? 쫄지 마. 그냥 사. 떨어지면 사는 거야. 계속 사는 겁니다, 지금. 응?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올해 들어서만 얼마 샀어 벌써 26조 원 산 거예요. 하여튼 연초 이후에 부진했던 그 주가는 이제 반도체 부분의 그 펀더멘탈 그 개선을 반영해서 더 이상 하락하지 않는다, 그렇게 다들 전망을 하는가 봐요, 우리 개미들이. 그래서 지금이 바닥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최선호주를 이제 SK에서 삼성전자로 이제 바꿨다고 하니까 더욱더 거기에 또 탄력이 붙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여러분들 조심해야 할 게 뭐 증권사나 그 애널들의 말은 거의 100% 듣지는 마세요. 신뢰할 필요 없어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요즘 애널들이 무슨 뭐 전문가입니까? 거의 연예인이지. 보면은 워낙 뭐 유튜브 여기저기 출연하다 보니까 도대체 뭐 전문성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간 그래요 지금. 그래서 우리는 너무 그런 사람들의 말에 그 입놀림에 넘어갈 필요는 없어요. 그냥 우리가 가진 그 초심만 잃지 않으면 돼요. 초심대로 여러분들이, 그리고 계획대로, 여러분들이 가진 계획이 있어. 그 기준을 가지고 하시면 돼요. 일단은 메모리 수의 그 둔화 가능성하고 이로 인한 그 메모리의 공급 과잉, 그 가격 환경의 하락 전환 우려를 시원하게 해결하지 못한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날 뭐 반도체 업종의 주가 하락을 반영해서 뭐 삼성전자 주가의 목표 주가를 11만 3천 원에서 10만 원으로 삼성증권에서는 약간 낮췄더라고요. 하여튼 뭐 각 증권사마다 다 낮췄어요. 대부분 보면 한 10만 원 정도 이 언저리에서 다들 지금 목표 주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그 목표 주가에 연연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들 그렇게 예상하는 것 뿐이니까 너무 연연하지 말고 우리는 그냥 개인 투자자로서 열심히 사자, 열심히 모으자, 수량 확보에 최선을 다하자. 이거 하나는 여러분들 변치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떨어지면은 뭐 두려우면 안 사도 돼요. 관망해도 되고, 만약에 여유 있으신 분만 그냥 주세요. 저렴할 때, 좀 빠질 때, 그러면서 수량 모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교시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2교시 때 더 뵙도록 해요.